모바일 어플라이언스요. 이 종목을 가지고 나왔는데 이거 아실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이유 그 근거는 이미 다 공개를 했고, 아, 다 시장이 공개를 했다는 게 다 노출이 됐어요. 그 삼월 이십팔일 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이십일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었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때 급등 당시에 뭐 뉴스는 다 노출이 돼버렸어요. 그래서 정부에서 이제는 입법을 하고, 그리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 어떤 그 솔루션을 독일 삼 사, B사,
음. 음.
M사, 그리고 A사.
그냥 얘기해도 돼요.
<laughs>
BMW, 메르세데스 벤츠, 아우디.
네.
<laughs> 얘기해도 돼.
<laughs> 아, 해도 돼요?
얘기해도 돼요. 네.
네, 그냥. 그러면 이 삼 사의 그 독점적으로 그 뭐지?
음.
벤츠인가? 벤츠가 독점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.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 앞으로 자율주행차 이게 나오게 되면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제가 볼 땐 갈 거예요. 그래서 모바일 어플리, 어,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일단은 지금 횡보를 하다가 제가 보기에는 이 칠천 원대를 이제는 돌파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어. 네.
그래서 제가 항상 first mover 얘기를 하잖아요. 아, fast follow 얘기를 하잖아요. 죄송해요. fast follow 얘기하잖아요. 그래서 추적 매수 관점에서 괜찮을 것 같고, 그리고 지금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의 그 차트를 앞으로 따라갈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어떤 종목이냐면은 솔루에타.
네.
그 요새 또 그래핀 얘기 나오잖아요.
솔루에타?
예.
음.
그래핀 얘기 나오잖아요.
네, 나오죠.
그래서 이게 전사 방식하고 비전사 방식이 있는데 이 국일제지가 부각이 되는 게 비전사 방식이에요.
음.
그래서 지금 어쨌든 솔루에타가 차트가 지금 보면은 솔루에타 같은 경우에 지금 요 종목의 시월 십, 작년 시월 십일 이후부터 흐름하고, 그다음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의 차트 흐름을 보게 되면은 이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의 차트 흐름을 보게 되면 자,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의 작년 시월 삼십일 흐름하고 거의 유사하게 전개가 돼요.
음. 음. 네.
그래서 아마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성과가 괜찮게 나오게 된다라면은 그 후속주로서 제가 보기엔 솔루에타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음. 네.
음.
어, 일단 오늘장 오 퍼센트 공략주로 가지고 나오신 종목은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고요.
아, 가격 얘기 안 했어요. 네.
네, 얘기할 시간 드릴게요. 그 매수는 얼마에 해서 또 목표 주가, 손절가, 가격 전략 중요하잖아요.
<laughs> 매수는 지금 뭐 조정받을 때 매수하면 될 것 같아요.
음.
매수를 하고 손절가는 육천구백오십 원, 그리고 목표가는 팔천이백오십 원 이렇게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제가 항상 뭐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이후에 뭐 추가적인 어떤 전략이 필요하게 되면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서 요거는 조정 시 한번 매수해 볼 만한 일단 자리에는 있다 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
음, 네. 음.